안녕하십니까, 이인용목사입니다. 오늘과 이 한 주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호기입니다. 다윗은 사십 일 동안 조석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골리앗에게 도발합니다. 이에 다윗의 맏형 엘리압은 노를 발합니다. 이십팔 절 큰형 엘리압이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왜 왔느냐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이나 칠자라 합니다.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완악하고 교만하다 합니다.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 합니다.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그러나 다윗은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십구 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삼십 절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여러분, 왜 십칠 세밖에 안 되는 어린 다윗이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거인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죠? 다윗의 믿음이 골리앗보다 더 컸기 때문입니다. 귀한 여러분, 상황보다 더 큰 믿음을 구하십시오. 왕 사울도 다윗은 골리앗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합니다. 삼십삼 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하지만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겠다 합니다. 삼십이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자와 곰도 싸워서 쳐 죽였다 합니다. 삼십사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삼십오 절 내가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내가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골리앗도 다윗에 의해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된다 합니다. 삼십육 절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여호와가 건져내신다 합니다. 삼십칠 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에 사울 왕은 왕의 장비를 다윗에게 입히나 맞지 않아 다윗 자신의 도구인 돌 다섯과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에게로 나아갑니다. 삼십팔 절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 투구를 머리에 씌우고 갑옷을 입히매 삼십구 절 다윗이 익숙하지 못함으로 곧 벗고 사십 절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돌 다섯을 골라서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여러분, 사울 왕도 다윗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물러서지 않고 결국 골리앗을 맞상대하여 나가게 됩니다. 다윗, 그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작은 승리의 경험들입니다. 양을 지켜내기 위해 사자나 곰을 쳐 죽여왔던 쌓여진 승리의 경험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작은 영적인 승리들은 거대한 대적과의 큰 싸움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삶의 소소하고 소박하고 작은 부분에서의 영적 승리를 이루십시오. 어떤 무슨 상황에서도 담대하여 나아가 큰 승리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